접목한 지가 지금 체리나무 접목한 지가 한 달 이제 다 되어 갑니다. 보시면 벌써 이렇게 몽우리가 이제 부풀어 오른 거 보이시죠? 전체적으로 새순들이 지금 엄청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다른 나무들도 그렇고. 근데 접목이란 게 백 퍼센트 다 성공하면 좋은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접목을 해서 백 퍼센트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요거는 복진이란 제품인데 몽우리들이 아마 트고 있죠. 다른 품종들도 뭐 에보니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면 몽우리들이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아직은 이제 완전 접이 백 퍼센트 갤럭스 형성될 때까지 뭐 얼마나 될지 뭐 성공률이 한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제가 이렇게 체리 접목을 했을 때 훨씬 빨리빨리 이게 뭐 나무도 많이 컸고요. 그 일 년의 차에서 막 바로 두세 가지 이상 나오는 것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단년도에 한 이 년 키운 것처럼 접목해서 그런 나무가 될 수 있다는 걸 확인해서 제가 저는 계속 지금 이렇게, 어, 남들보다 한, 한 사, 오 개월 빨리 이렇게 접목해서 지금 체리 나무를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대목 만들어 놓은 거 엄청나게 많이 자랐죠? 체리 대목입니다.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요거는 크림스크 대목. 일반적인 전체적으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다.